우리 번외로 안 감독님 한번 차보면 안 될까요? 번외로 안 감독님 한번 차보면 안 될까요?
좋죠.
한 사람 번외로.
해봐요.
안
많이도 날라가시네.
안 감독.
야, 농구하시니까 저기까지 날라가시네, 진짜. 앉아가지고도.
손으로 맞춰버려요, 손으로.
그냥 이렇게 하면 되죠. 바운드 된다며요.
아니, 제대로.
아니 감독님은 안 됩니다.
그림 멋진 거 하나 10점 한 번도 안 나왔잖아요.
자, 안정환 감독님 준비되셨나요?
껌이지 우리 안 감독님한테.
나도 이거 산적으로 돼가지고. 산적으로 돼가지고. 나도 이거 산적으로 돼가지고.
우와!
산적으로 돼가지고.
우와!
산적으로 돼가지고.
우와!
10점, 10점. 10점, 10점. 와, 10점, 10점.
와, 역시.
역시 다르네. 야구 방망이 없나?
대망의 1위. 야, 초록우산 어린이재단의 이분의 이름으로 기부가 되겠습니다. 김동현 선수입니다.
모아이!
모아이! 이거 1등 한 사람이 개인적으로 더 내서 기부해야 되는 거죠?
그렇게 해도 됩니다.
예! 제가 하겠습니다.
조회수 나온 만큼.
아, 제가 그럼 더 내겠습니다.
2천만 조회수가 나와도.
1천만 조회수? 그 정도 나오나요?
아유.